DHL의 SCM 혁신. DHL의 SCM 혁신은 현대 비즈니스 환경에서 매우 중요한 주제입니다. 고객들의 요구사항이 더욱 증가하고 다양해지는 상황에서 고객 만족을 위해 혁신적인 SCM 전략이 필수적입니다. 첫째, 디지털화와 자동화를 통한 프로세스 향상입니다. DHL은 고급 기술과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물류 및 운송 과정을 최적화하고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둘째, green logistics를 도입했습니다. DHL은 환경 친화적인 물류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환경 보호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셋째, 글로벌 네트워크 확장입니다. DHL은 세계적으로 넓은 네트워크를 활용해 고객들에게 신속하고 안정적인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넷째, 데이터 분석과 예측을 기반으로 한 SCM 전략입니다. DHL은 데이터를 신속하게 분석하여 수요 예측 및 재고 최적화를 통해 고객들에게 탁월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파트너십 강화와 협업입니다. DHL은 다양한 파트너사와 협력하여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DHL은 디지털화, green logistics, 글로벌 네트워크 확장, 데이터 분석 및 예측, 파트너십 강화와 협업을 통해 고객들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혁신적인 방법들이 결합되어 DHL은 물류 산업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며 고객들과 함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